우리 협회의 존재 이유는 무엇입니까? 우리의 협회는 어떻게 변화해야 합니까? 도대체 우리는 왜 이렇게 우왕좌왕하고 있습니까? 이제는 얽힌 매듭을 풀어나가야 할 때입니다. 저는 심장이 요동쳐서 가만히 앉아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차형훈은 어떤 일이든 해야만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지금 우리에게는, 지금 우리 협회는 어떠한 희망도 미래도 사라졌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무너진 수익과 권익으로 고통받는 것을 당연하게 여기며 규탄받고 있는 것, 그것이 진짜 공인중개사인입니까? 아니면 공인중개사의 이름으로 정당한 권리를 누리고 합당한 보수를 받는 것, 그것이 진짜 우리의 길 아닙니까? 이제는 더 이상 불합리하게 살아가는 삶은 안 됩니다. 사랑하는 공인중개사협회 회원 여러분, 여러분의 소중한 한 표 차형훈에게 주세요. 현명한 투표하시기를 바랍니다. 저 차형훈에게 앞으로 3년 맡겨만 주세요. 여러분, 이제는 선택을 해야 될 때입니다. 의롭게 회원만을 생각하는 차형훈 후보와 함께 권리를 되찾아옵시다. 위상과 권익, 회원분들에게 반드시 차형훈이 돌려드리겠습니다. 우리의 마지막 해결사 차형훈을 선택하는 순간 우리의 희망과 여러분의 미래가 담긴 차형훈의 공약은 완성됩니다. 소중한 한 표에 우리의 생존권이 확실하게 보장됩니다. 그래서 차형훈은 공약을 실천으로 구체적 방향성 100% 제시, 세대교체 마지막 기회, 적극적인 소통과 활동, 회원들의 압도적 지지, 기호 1번 해결사 차형훈입니다.
협회 존재의 이유는 무엇인가? 급변하는 시대에 협회는 어떻게 변화해야 하는가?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인가? 이러한 생각들이 떠오를 때마다 저는 심장이 요동쳐서 가만히 앉아 있을 수가 없습니다. 현장에서 회원과 소통하며 호흡하던 분회장 차형훈의 자세로 초심을 잃지 않는 협회장이 되어 회원님들께 희망을 돌려드리겠습니다. 잃어버린 우리의 위상과 권익을 반드시 되찾아오겠습니다. 오랜 활동에 축적한 경험, 50대 초반의 젊은 열정, 그리고 강력한 추진력의 소유자, 철저하게 준비된 공약과 물러서지 않는 패기, 자신감으로 무장한 차형훈이 답답한 부분을 속까지 시원하게 긁어드리겠습니다. 응원과 격려가 담긴 수많은 회원님들의 목소리와 눈물 끝까지 기억하겠습니다. 결코 지치지 않는 일 잘하는 후보 차형훈, 적극적인 소통을 통해 힘있는 협회를 확실하게 만들어내겠습니다. 잃어버린 모든 것 차형훈이 반드시 반드시 되찾아오겠습니다. 그리고 회원님들께 승부사 차형훈으로 기억되고자 합니다. 승부사 차형훈입니다. 감사합니다.